본격 액션 로망 리얼 서스펜스 야구 뒷담화쇼. 안녕하십니까. 롯데 롯다야의 부산일보 멀티미디어부 박태우 기자입니다. 제 왼쪽으로는 부산일보 스포츠부장의 불시 방문에 털이 한껏 곤두서 있다가 갑자기 시간이 없다고 지금 가고 난 뒤에 끝방긋하고 있는 우리 이제 스포츠부 두발짐승 권상국 기자 나오고 계시고요.
안녕하십니까.
표정이 살았어요.
완전 막 빵끝해 진짜. 오른쪽으로는 이제 이 모 게임 사이트 전설 2배 아이템 이벤트 때문에 지금 막 전설 찾아 3만리 막 하루에 막 9만리씩 뛰고 계시는
아, 오른쪽 손목에 염좌 왔다는 소리가 있어요.
아, 이쪽이 안 좋아요.
오토써. 우리 이제
아니, 계정 <laughs> 블록당해요.
둠씨 최효석 전문위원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롯데가 이제 보면은 딱 보면은 그냥 반타작이야. 롯데는 그냥 반타작이야. 응? 이게 막 두 번 이기면은 한 번 지고, 응? 한 번 이겨가지고 오, 밀리나 밀리나 이러면은 또 어쨌든 또 두 번 이기고 이래가지고
뭐 스윕을 안 당하는데 이 희망을 가져야 되나 막 그런 생각이
아, 그런데 이게 뭐 예를 들어서 위에 뭐 삼성, 넥센을 만나서 3승 3패 그러면 이럴 수가 있는데 첫 번째 3연전이 LG였어요.
LG 먹고 가는 건데
저희 9호선 아닙니까, 9호선. 그런데 그 스승의 은혜를 그런 식으로 갚는 건 아니거든요.
깔아주는 건데 전관예우 한번 확실하게.
확실하게.
그걸 두 경기나 전관예우를 하는 거는?
대한민국은 이 전관예우가 너무 확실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 전관예우가 너무 심해가지고 솔직히 그 전에는 상위팀 상대를 해가지고 성적이 괜찮아가지고 이 LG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승점 많이 털어먹을 줄 알았는데 이게 그 두 게임을 그대로 내주다 보니까 좀 멘붕이 많이 오긴 많이 왔어요.
쉬어가는 코너.
이게 그 전에 NC전에서 좀 멘붕이 오고 그러면서 선수들이 9연전하고 계속 원정을 다니면서 이 에어컨 바람에 단체로 감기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버스가 두 대가
LG 에어컨인가? 아, LG
그렇죠.
LG의 저주.
에어컨이구나.
예, LG 에어컨.
아,
백색 가전의 저주.
예, 그래서 LG 에어컨에서 뭔가 손을 쓰진 않았겠죠, 설마.
살모넬라 뭐 이런 건 아니었겠지.
어쨌든 그런데 버스가 이제 1호차, 2호차 이렇게 두 대가 함께 이렇게 다니는데 1호차가 전멸을 했어요.
두 대가 있죠. 예.
아, 그 냉방차였구만.
예. 그러니까 1호차에 한 명의 숙주가 모든 선수에게 전염을 시킨. 그 중에서 1호차에서 그 통역하는 이정홍 씨 책임 외에는 모두 전멸을 해버려.
이정홍 책임.
아하.
그러면서 경기력이 너무 떨어져 버렸죠.
지금 뭐 히메즈도 뭐 발원지가 아니냐 의심을 받고 있다고.
예, 지금 의심받는 선수가 히메네스, 정훈 뭐 이런 <laughs> 선수들이 지금.
아하.
발원지도 바이러스
마스크 이제 쓰고 다니는데
예.
발원지 의심을 받고 있고.
LG전 같은 경우는 참 이 엘 꼴라시코 하면은 뭐 어떤 변수가 등장할지 모르겠는데 이 전혀 예상 못했던 1, 2차전이 투수전 양상으로 가면서 아 이게 LG 롯데 경기 맞나 뭐 이랬는데
그런데 이 투수전이라는 게요, 정말 뭐 양팀의 에이스가 나와서 삼진 팍 잡고 막 이러면서 진짜 명품 투수전이 있는가 하면 주자는 계속 나가는데, 예, 계속 쌓이기만 하고 홈에는 못 들어오는, 정말 보는 사람을 미치게 하는 그런 투수전이 있죠.
네. 쌓여 계속 쌓여. 아유 막 거의 막
이거 우리 진행자 좋아하는 거 똥 얘기잖아요. 이거 변비하고.
잔변이 막 계속 쌓여가지고
<laughs> 담배 쌓여가지고.
예.
나중에 이제 입으로 나오는 거지. 이게 막 밑으로 나와야 되는데
<laughs> 아, 정말 표현 참 진짜.
하여튼 좀 보면서 좀 깝깝하게 많이 깝깝했어요.
예, 그렇죠. 그러면서 결국은 이제 스승의 날 제자 배터리 두 명이 결국은 스승에게 스승님은 이런 호랑이를 키우셨습니다 하면서 이제 승리를 가져왔죠.
아유 스승의 은혜 감사합니다. 막 이러다가
그렇죠.
카네이션 달아주는 척 하다가 막 훅훅훅 들어가는 거죠.
이게 카네이션에 이 옷핀이 있잖아요.
<laughs>
이거를 그냥 그냥 그날 장원준 선수도 이 감기 몸살 때문에 감기를 막 콜록콜록 막 이렇게 기침을 하면서 마운드에 올라왔는데 오히려 이 쓸데없는 힘이 빠지면서 제구가 된 거죠, 이제.
아하 뭐 여기가 가벼워져가지고 힘 빼고
예, 이게 막 잘해야지 막 이러면 막 힘이 막 들어가는데 몸에 힘이 없으니까 뭐 줄래야 줄 힘이 없으니까 아주 가볍게 제구를 하면서 LG 타선 옛날부터도 좀 LG한테는 강했어요, 장원준이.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계속 이어서.
어쩔 때 보면 사람이 도망갈 구멍이 있으면 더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지. 많이 잘하거든.
또 배수의 진을 쳐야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기 몸살 핑계까지 대고 하니까 힘 빼고 던져가지고 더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이제 우리 그 저기 응? 예전에 그 손석희의 이제 응? 전설로 남아 있지만은 손석희란 단어 자체가 그 간만에 그 석이 이제 또 등장해가지고 응?
예. 그렇죠.
뭐 하여튼 좀
한때 롯데 팬들로 하여금 난 전설 따윈 믿지 않아 <laughs> 이러면서.
사직엔 슬픈 전설이 있어요.
그런 게 있었지.
<laughs> 최근 거의 한 5경기 한 4할 가까이, 예,
예.
막 분노에 이제 막 나를 벤치에 박아둬 이러면서 이제 막 때린 것 같은데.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홈런 임팩트도 영양가도 나쁘지도 않았고.
사실 어제 그 3런 홈런으로 인해서 일요일 경기에서
소리는 그걸
예.
최효석 선수 1회 3런이 승부를, 예.
시원하게 이제 설사 한번 시원하게 딱 깠죠. 그래가지고
그래서 거의 뭐 저희 관중석 상단에 떨어지는 막 대형 홈런이 나왔어요.
아하. 아마 히메네스도 그래서 야 이거 계속 마스크하고 있을 게 아니네.
그죠.
이제 살살 나가봐야 되겠네. 뭐 이럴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예, 더그아웃에서 히메네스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히메네스 향수병이라는 기사까지 나왔는데 그 더그아웃에서 최준석 선수 홈런을 보고 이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향수병은 무슨 <laughs> 이러면서.
인상적이었던 게 이 또 실책을 롯데 뭐 이렇게 막 내야에 막 뭐 실책 뭐 적은 게 이러다가 막 한 해에 그냥 막 네다섯 개씩 그냥 실책을 쏟아내니까
예. 그 실책 최소 실책 2위였거든요. 그 실책으로 점철된 그 경기 전까지만 해도 삼성 다음으로 실책이 적었는데
예. 이제 황재균이 쏘아올린 작은 공에서 이제.
거의 무슨 인천 앞바다까지 날아갔어요, 공이. 어?
근데 롯데의 문제점이 늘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책이 전염된다고 하죠. 한 명이 실책을 하면 다른 선수들이 정신을 차리고 그거를 막아주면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연달아서 이게 돌아다니면서 이게 마치 역병 돌듯이. 예.
누가 더 큰 실책을 하느냐 이러면서.
그거하고 똑같은 거지. 그래가지고 마지막 번호는 되지 않는다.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한 놈 틀리면 계속 틀리는 거예요.
예!
예.
그거하고 비슷한 거지.
그렇죠.
아니 그 유먼이 빡쳐가지고 이 뭐 이거 툭 던지는데 막 보통 때 같으면 그림 같은 수비 뭐 이럴 건데 막 거의 무슨
정말 거의 멘붕 상태.
아, 이 애들이 아닌데 막 내가 나왔는데 말이지 뭐 이러면서
예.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게 그날 실책이 여태까지 모든 게 유먼에게 쏠렸던 그 운이 이제는 유먼을 떠났구나.
또 옥 선생님한테로 갔다고.
예, 우리 옥형에게 이제 갔다라는 거. 어제 인터뷰 아주 의미심장하지 않았습니까? 운은 바뀌는 것이다.
난 천국의 계단 마지막 장면 보고 있잖아요. 부분한테 응 돌아오는 거야.
또 여기 다 됐구만 이러면서 이제
예, 그러면서 아주 유먼을 향해서 한 말이 아닌가 그게. 예, 이제 좋은 날은 갔다. 이젠 내 차례다.
너 이제 끝이야 이거지.
<laughs>
유먼이 이게 좀 득점 지원 많이 받고 이럴 때 이제 좀 불러가지고 막 고기도 좀 사먹이고 막 내 맘 알지 막 이래야 되는데 이게 좀 뭐 삼선 쓰리파 준다 이러고 이러니까 이거 야
예, 역시 스무디는 좀 약했어요.
피자 이런 거는 좀 약간.
옥스프링은 지금 뭐 나이키 이런 이야기 하는데 뭐 삼선 쓰리파가 되겠어?
예. 지난주에 그 삼선쓰레빠로 드립 쳤다가 무슨 방송에 야구 얘기는 안 하고 드립만 치냐고.
아, 무슨 신발 방송도 아니고 이런 신발
예, 많은 비난을 들었어요.
롯데 롯데는 이 정통 야구 뒷담화쇼인데
그럼요. 오늘 야구 얘기만 하고 있잖아요, 우리 지금.
좀 옥스프링 같은 경우에도 어제 그렇게 운이 돌아서 그런지 이제 김시진 감독 말로는 이제 요리하다가 이렇게 손이 비어가지고 공을 던지니까 이게 점점점 상처가 벌어져가지고 일찍 강판을 시켰다는데 아주 내려오면서도 아주 환한 미소를 급박급하면서 내려가다
급반끝. 아, 표정이 그렇게 밝을 수가 없어.
그럼요. 득점 지원을 10점을 해줬는데.
9점인가 10점인가 내줬어요.
예. 아주 여유 있게. 그리고 뒤에 불펜 투수들이 나와서 점수를 주는데도 더그아웃은 아주 여유롭게.
뭐 한 2, 3점 정도야 뭐 이러면서.
예.
난 이제 더 이상 공을 꼬매지 않아. 막
항상 우리가 마무리가 안 된다는 거에 대한 압박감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마무리를 해야 되는 시점이 되면 다들 긴장을 해. 이걸 어떻게 끝내야 되나.
어디서 끝나 막 이러면서
예. 지금 이명우, 김성배, <laughs> 이렇게 정대현 이러면서 마무리가 안 돼 지금.
막 이래 막 던지면서 자꾸 들어가 보는 거지.
예.
가도 돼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일단 김승회를 등판시키고 우리는 사직핫으로 가시죠.
가시죠.
바라바라바라.
바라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라바 빠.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라바 빵. 아, 오랜만에 좀 맞았던 것 같아요, 이게.
한 10회쯤 가면 맞춰질 것 같아요.
두 명이 맞추긴 쉬워, 세 명이 맞추긴 항상 어려워요.
이건 좀 어려워요.
이게 막 앞뒤로 맞출 수도 없고. 자, 요번에 우리 사직카드는 이 되게 이 뭐 좀 어린 피다 못해가 이 좀 선홍빛 젊은 피예요. 이 지금
그렇죠. 핫해서라기보다는 앞으로 좀 핫해지길 바라는.
좀 키워 먹자는 의미에서 약간 이제 좀 클라고.
<laughs>
아청, 아청, 아청.
아니, 이게 잡혀갈 소리라고 그래요, 이게 지금.
이제 아니. 미성년자는 아니잖아. 우리가 어쨌든 이 19금은
아이, 그럼요.
아니에요.
그건 하여튼 미성년자는 아니지.
예.
우리 이거
94년생.
야,
94년생이면
예.
94년이면 내가 뭐 하고 있었지?
그 YS 시절 한참 그 뭐 이렇게
그때 94년이면 한참 황선홍을 욕을 하고 때였죠. <laughs> 미국 월드컵에서 <laughs> 전 국민의 역적, 황선홍 선수가 전 국민의 역적이 되셨어요.
예. 욕을 하면서도 저녁 되면 쭈쭈바 물고 공차로 나가던 그런 시절이에요.
그때 94년도 월드컵 저기 키드네.
예, 예.
불펜진에 이제 또 새로 들어온 우리 김유영, 응?
1차 지명이었죠. 1차 지명. 경남고를 졸업한.
성골입니다, 성골.
경남고 나오고 뭐 강한 인상을 좀 남겼어요. 쫄지 않고.
그렇죠. 이게 사실 내용 자체가 뭐 뛰어났다 뭐 이런 것보다는 정말 많은 폭투를 던졌어요. 막 위로 던지고 뭐 아래로 던지고 막 배대기.
아주 넓게 이제 시험을 해봤지. 어디까지 받아주는가 이런 거예요.
예. 그렇죠.
나 용덕한 선수 유격훈련가 PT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 <laughs>
막 이렇게 하고 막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인상적인 거는 보통은 신인 선수들이 그렇게 하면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지가 뛰어가지고 막 잡아오고 이래야 될 것 같은데.
미안해서. 예, 막 선배가 저러니까 죄송하니까. 그런데 김유영 선수는 보면 왜? 뭐 이런 표정 있잖아요. <laughs> 내가 뭐 이런.
이 정도는 excuse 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예, 뭐 투수가 뭐 폭투할 수도 있지. 뭐 이런. 아, 그런 게 인상적이었어요.
나는 뭐 이렇게 막 일루수로 막 던지고 이럴 줄 알았는데. 어디까지 쭉 오는지 한번 던져보자 이래가지고.
아니, 근데 저희가 이제 요번에 핫플레이어를 김유영 선수를 꽂은 게 그때 한 12점 차 가까이 나는 경기에서 유일하게 뭐 정신승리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걸 할 만한 건 김유영 선수의 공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때 지금 마운드 자체가 너무 노쇠화가 돼 있는 와중에 지금 한창 이제 밑에서 루키가 올라와가지고 그렇게 막 얼굴색 하나 안 변하고 막 빵빵 던져주니까 그것만 해도 보는데 상당히 개운했어요.
넥센 입장에서도 좀 그랬을 거 아니야. 좀 막 어린 선수 올라와 던졌는데 이거 막 그냥 얼마나 쪽팔려.
강정호 그냥 삼진 당하고 막 이러니까.
아, 막 강정호 삼진 나가는데 저는 막 기저귀 차야 되는 줄 알았어요. 막 지렸다니까.
지려.
와, 진짜 지렸어.
근데 어쨌든 준비해온 영상 일단 보고 얘기를 계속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보시죠.
일단은 저는 딱 마운드에 올라가서요. 이제 타자랑 싸우는 거긴 한데 그냥 타자 없다 생각하고 제 피칭을 했어요. 그냥. 근데 그게 뭐 그냥 때마침 강정호 선배님이었고 그냥 강정호 선배님을 삼진을 잡아서 이게 아니고 그냥 뭐 한 타자를 잡았다 이런 생각. 이제 시합 끝나고 선배님 샤워하고 나오는데 멍이 많이 들으셨다고. 그런데 죄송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했는데 괜찮다고 다음부터 더 공격적으로 던지라고. 고등학교 때는 좀 뭐라 해야 되지? 감정 변화가 좀 마운드에서 컸죠. 컸는데 여기 와서는 지금 제가 제 감정에 이렇게 해가지고 안 좋았던 결과가 많았기 때문에 많이 생각했고 그럴 때 뭐 코치님들이나 주문했던 대로.
고등학교 다니고 중고등학교 때는 성격이 좀 유먼 같았었나 봐요. <laughs>
아니, 막 화 안 풀리면 자기가 가지고 막 달리기 하고 이랬대요.
막 집어 던지고 막.
<laughs>
어?
그런데 지금은 어쨌든 지금 롯데 그 3군 코치진에는 고등학교 은사님이 또 와서 같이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프로팀에 좀 적응하는 데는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또 투수로서 여기 마운드 등판하는 건 처음이지만 학창 시절에 여기 관중으로 여기 많이 와봤던 <laughs> 선수이기 때문에.
아하. 아, 이 동네 지리 좀 빠삭하네요. 네?
그렇죠. 여기 뭐 어려서부터 롯데 야구를 봐오면서 자랐기 때문에 이 선배들을 보면서 나는 저러지 말아야지.
아, 저거 왜 저러지? 막 이러면서.
<laughs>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막상 본인이 올라가 보니 이게 또 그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게.
이 아까도 얘기한 그 강정호 선수 잡는 그 몸쪽 직구, 너무 멋있어요.
네, 몸쪽 직구하고 이 떨어지는 슬라이더가 상당히 이렇게 타자 가까이 와서 이렇게 떨어지는 궤적이 정말 좋더라고요.
슬라이더.
구속이 빠른 선수는 아닌데 앞으로 체인지업만 좀 익히고 나면 충분히 진짜 롯데 마운드 좀 든든한 이런 한 축이 되지 않을까.
약간 근데 이게 좀 예비고 막 까먹고 이래가지고 내가 좀 많이 잘 먹여야 되겠어요.
예.
잘 먹여야 될 것 같아요.
롯데 햄도 좀 먹고. 어?
구단에서도 좀 체구를 키워줄 생각인 모양이더라고요. 지금 구속은 지금 140이 잘 안 넘더라고요. 30대 후반 쪽에 형성되고 있던데 구속을 좀 올리기 위해서라도 체중 좀 불리고 하면 올해 바라는 건 더도 안 바라고 패전조에서 이닝만 많이 먹어줘도 지금 불펜의 다른 선배들, 승리조 선배들 체력을 세이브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역할만 해줘도 성공적인 1군 안착이 아니겠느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더구나 지금 이명우 선수가 앞에도 말했던 것처럼 계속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자리를 메꿔줄 선수가 지금 마땅치가 않거든요.
지금 강영식 선수 지금 2군 또 내려가 있고 하니까 지금 뭐 아주
강영식 선수도 2군가 있고. 예.
본인 체력은 문제가 아닌데 용덕한 이제 체력이 문제가 막 나오면은 막 무슨, 어?
전방 수류탄을 정말.
한 뭐 20km 뛰고 온 것 같은 느낌 뭐 이런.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포수가 용덕한이 아니라 조인성이나 이러면은 바로 이렇게 <laughs> 우리 이렇게 친해요 이러면서.
아, 미치. 막 요 헤드락 한번 들어갈게.
그 왕년에 그 명짤방이 나올 뻔했죠.
예. 그렇지만 우리 또 포수진들은 좀 마음이 넓고.
다 받아주겠다. 응?
그럼요. 예. 그래도 빠른 공이 144, 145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빠른 공이 제구가 되면서 이 포크볼이 같이 떨어져 준다면 충분히 1군에서 통할 수 있거든요.
지금 슬슬 롯데도 이제는 투수 세대 교체도 한번 생각해봐야 될 시점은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당장 올해만 생각할 게 아니라 이 투수진이 세대 교체가 빨리 이루어지질 않으면 이 2, 3년 후에는 정말 어떤 재앙이 닥칠지 모르거든요.
이 우리 회사가 딱 그 모양이거든. <laughs> 내가 딱 입사했을 때, 이 모 선배가 그냥, 내가 중견 기자다 뭐 이러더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4년 차야.
예.
어? 근데 막 왜 중견 기자냐 하니까 밑에 기자가 10명 넘게 있으면 중견 기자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막 엄청나 보였지. 근데 지금 우리가 아직 중견 기자 소리를 못 들어요. 왜냐하면 밑에 없거든. 어? 이게 막, 어? 군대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밑에 몇 명이 있느냐.
젊은 피가 수혈이 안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막 이게 뭐 몇 년 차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응? 들어와가지고 막, 3년차, 4년차 돼도 밑에 막 후배들이 막 있고 이러면은 이게 어깨 힘도 탁 주고 막, 야, 뭐, 막 형도 옛날에 그랬어 뭐 이래야 되는데 막 4년차, 5년차 배장호 선수같이 막 짬밥이 좀 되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막 짬밥이 입으로 나와. <laughs> 근데 이 가면은 막 밑에 막 아직도 막 뛰어다녀야 되고 이러면은 기가 이제 팍 죽을 수밖에 없다는 거지.
예. 그러니까 예전에 한화 이글스 같은 경우에 최영필 선수가 다른 팀 가면 고참급인데 막내였거든요.
아, 피곤하지.
<laughs> 예. 위에 막 송진우, 구대성, 막 정민철 막 이렇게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송진우 송진우.
막 그냥 뭐 배고프고 항상 졸리고 막.
그렇죠.
그런 팀은 가면 아마 더그아웃 들어가면 박물관 온 느낌일 거예요. 전부 막 밀랍 인형들 이렇게 막. <laughs> 김유영 선수도 되게 재밌었던 게 우리가 이제 최 의원님하고 같이 인터뷰를 하긴 했지만 좀 꽤 기다렸거든요, 시간을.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인터뷰까지, 이제 공식 인터뷰까지 시간이 걸리면 보통 이제 프론트에서 와가지고 하는 게 아, 지금 마무리 훈련 중입니다. 아니면 뭐 지금 마지막 자전거 몸풀기 하고 있습니다. 이런데 김유영 선수도 유영이 심부름 같았는데.
심부름만 하고 온답니다.
<laughs> 유영이 심부름 하고 온답니다.
아유.
어쨌든 김유영 선수가 빨리 롯데 이 투수진에 제대로 좀 합류를 해서 좀 빨리 들어와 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야지만 또 젊은 피가 수혈이 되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한번 그걸 해보죠.
왜 예전에 전설적인 헤드라인이 있었어요. 응? 이렇게 여섯 딱 해가지고 우리 그걸로 이제 한번 딱. 응? 자, 유영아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무슨 헤드라인인가 했더니 그 옛날에 예, 있었죠.
있었죠? 예, 빨리 와야죠.
빨리 와.
예.
그걸 다시 한번 하죠. 예.
자, 유영아 빨리 와.
유영아, 빨리 와!
영장류와 씹장생의 피할 수 없는 한편 대결 맨대 와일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근데 박수를 치기에는 적중률이 너무 떨어져요.
야, 이게 짱생도 이제 한물 갔어.
아, 그러니까요.
부끄러워요.
아, 이게 막 우리 그 저 전관예우 이게 이제 좀 사람 마음이 약간 좀 간사해지는 게 이제 이 좀 정생이 좀 맞추고 하니까 우리는 내심 그때 이제 막 이 LG하고 붙는다 그러니까 야, LG하고는 어쨌든 롯데가 위닝 시리즈 안 가겠나 이래가지고 그때 무슨 누구세요 이거 뽑았을 때 우리는 내심 기뻐했거든.
그렇죠.
야, 요번 한마 그냥 날로 먹고 가는 거저 먹고 가는구나 이랬는데 야, 그 전관예우 시원하게 하는 바람에 결국 이 거북이가 갈수록 이 좀 롯데하고 비슷하게 약간 좀 뒷심이 좀 떨어지고 있는데
거저먹기구나. 예. 이게 우리가 또 반성을 해야 되는 게 며칠 전에 제 페이스북에 이 롯데야를 즐겨보시는 팬분이 자신이 키우는 거북이로 이거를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아, 오,
그랬는데 그 넥센전을 해가지고 박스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거북이로 2승 1패, 1승 2패 했는데 그 거북이가 맞췄어.
야, 그게 이제 초기 걸로 넘어가 버렸구만.
그러니까요.
봤는데 막 거북이가 막 이만해.
<laughs> 왕거북이.
예, 가메라.
카메라 수준이 막, 난 박스 불태우는 줄 알았어.
예.
뭐, 이 고질라 개봉한다고 나온 거야?
예, 아니 입에서 불 나오는 줄 알았어요, 영상 보는데.
불나는 줄 알았어.
좀 분발 좀 해, 지금. 어?
그러니까 그 거북이가 이 영상에서 운은 바뀌는 거야 이러면서.
이제 막 얘는 이제 유먼이고, 얘는 옥스프링이지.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그럼 이번 주는 뭔가요?
이번 주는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창룡 불패, 응? 오른쪽에 도장 깨기. 이 저기 이제 삼성 또 3년 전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제 마무리 임창용.
아우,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전에 이제 오승환 나가니까 다시 또 창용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이 저 창용 불패는 아마 이제 뭐 저 임창용이 마무리 올라와가지고 뭐 깔끔하게 롯데 입장에서는 참 이 막 천불 뭐 속에 천불 터지겠지만은
네.
근데 사실 이게 저희가 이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게 기본적으로 임창용이 올라오는 상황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
상황 만들어.
과연 그 상황까지 갈 것인가?
예, 그런데 이게 세 경기를 하면 그래도 한 경기는 올라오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에 일단 했는데 이 롯데가 작년에는 도장 깨기를 전구단을 상대로 성공을 했어요.
이 도장 깨기라 하면은 이제 막 이제 너그 반에서 제일 잘 치는 놈이 누구? 뭐 이래가지고 한번 붙자 막 이래 자울 겨루러 왔다.
예, 예.
누군가 나에게 신선한 우유를 던졌어. 그게 나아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옥상으로 올라와 개새끼야 이래가지고.
이재곤 사도스키 이래가지고 그냥 막 시원하게 틀리고 막 뭐 이런 건데
예, 예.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뭐 이래가지고 이제.
아, 나 그 짤방 수집해놨어요.
그것도 전설적인 짤방이지.
아, 뭐 아주 그야말로 전설로 남아있죠. 예.
그래도 그게 이제 이 도장 깨기인데 과연 이제 응?
도장을 깰 수 있을 것인가? 지금 롯데가 지금 어디 어디 가가지고 지금 깼죠?
갑자기 그 기억이 안 나네.
일단 박희수를 한번 털었고.
네, 박희수하고
아, 박희수 한번 들었고.
예.
번트로 해가지고 그때 강민호 선수 행운의 번트로 해가지고 한번 턴 게 있었는데 그게 박희수였던가요?
아니요, 그거는 히메네스가, 박희수는 히메네스였고.
히메네스
그렇지, 히메네스가 들었고.
예.
그 강민호 선수가 <laughs> 번트를 댔는데 희한하게 돼가지고 이긴 게 한 번 있었어요.
번트를 떼가지고 한번 깨졌죠.
그게
예.
기아였나? 어디?
예.
아, 우리
롯데 전문 방송 진행자들이 이거는 <laughs>
나중에 하여튼 뭐 자막으로. 야, 전번 주에는 뭐라도 하나 들고 오더만 이번에는 뭐 털만 세워왔어?
쫑크 먹고 안 가져왔어.
아니, 뭐야 도대체 이거.
아, 이 총체적인 부실.
그거 욕할 게 아니라니까 지금.
이 잘못하면 롯데야가 해체를 당할 수도 있어요, 지금.
대출운동 나올지 몰라. 이거 뭐
예, 지금 해체가 지금 대세 아니겠습니까?
<laughs> 갑자기 사장 나와가지고 담화문 발표하고 이러면 우린 끝이야.
예. 눈물을 이렇게 흘리면서, 예, 롯데야를 해체하겠습니다 이러면, 아, 안
<laughs>
우리 어디 갈 데도 없어.
돼요. 그러니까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이 도장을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네가 그렇게 땀을 날래 옥상으로 따라와 이래가지고 옥상으로 한번 갈 것인가.
예.
아니면 좀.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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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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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깨는데, 깨는데.
오, 도장을, 오, 잠깐만.
자궁을 괴로워 왔다.
야, 창녕 부패는 좀 아니잖아, 아무리 그래도.
야, 야, 야.
거기 봤어.
야.
맞춰야 돼.
오바이트 나오는가 봐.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 그쪽은 아니잖아.
야, 이거, 한번 딱 보는데,
일세, 오.
오!
방송을 알아, 얘가.
아, 오늘 제대로 작정하고 준비하고 나왔는데. 야, 돌려, 돌려. 나 보지 말고.
돌려, 돌려. 저리, 저리, 저리. 도장 깨기 좀 해.
아, 진짜.
얘 봐라.
아유.
아니, 얘 도대체 평소에 뭘.
아예 세이브 상황이 안 나오는 건가요, 그러면?
사람? 이게 뭐, 사람을 야로, 이게 계속 아까부터. 자.
아니, 맞춰야 돼. 네가 이 지금 안 맞추면 거기 페북 걔를 영입하려고 하면 판을,
지금 경쟁자 카메라가 나타났단 말이야.
야, 카메라 나왔다니까.
카메라 오면 판을 큰 걸로 바꿔야 돼.
도장 깨는데? 깨는데, 깨는데. 아, 이거 어려운,
야, 도장 깨기로 갑니다.
야, 이거 어려운 선택하네.
이 지금 굉장히 큰 모험을 걸었어요, 얘가 지금. 그러니까 지금 강력한 경쟁자가 페이스북에 나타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모험을 거는 거죠. 예, 배팅을 한 거지.
걔 영입하려면 판을 큰 걸로 바꿔야 되는데 지금 없는 예산이 없는.
네, 이 판으로는 안 돼요. 지금 여기 꽉 차, 그 개를 영입하면.
<laughs>
이 판으로는 안 돼요. 우리 제작비로는 불가능하겠죠?
어쨌든, 그 밥값만 해도, 이거 뭐, 이게 하루에 5개, 새우 이 5개만 주면 되는데, 걔는 얼마나 먹여야 되겠어요.
걔는 대하 먹여야 돼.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이 롯데 팬들의 희망사항하고 이제 같이 도장 깨기 한번 들어갔는데, 뭐 시원하게 또 한번 깰 수 있으니까.
아이, 그럼요.
지금 롯데 타선이 또 뭐 한번 터지면은 또 걷잡을 수 없거든.
아니, 하나도 깼는데 우리라고 못 깰 이유는 없고.
그럼요.
황재균이 말로 없는 치는 판이니까.
네, 야구는 끝날 때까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근데 황재균 말로 없는 징계 그렇게 이상했나요? <laughs>
아니, 이제 아니, 그 전날에 좀, 보니까.
아, 예, 예.
극적으로 막 9회 대타 막 이렇게 히메즈 막 마스크 벗어 던지면서 <laughs> 나와가지고 <laughs> 저번처럼 한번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마무리가 있었던가요, 근데?
아, 없어요, 우리는.
아, 원래 이 말이 마무리
예.
예.
없었죠.
우리는 사직한 마무리만 있고 <laughs> 방송 마무리는 없어요.
또 부장이 전화 와가지고 빨리 와 이러거든. 빨리 가야 돼.
<laughs> 그렇죠.
계속 여기 또 이럴 수.
예. 아무튼 뭐 빨리 와가 뭐 우리가 뭐 특정 뭐 그런 의미로 쓴 건 아니니까.
아유, 이거 빨리 오라는 거니까.
아.
요걸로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아, 내 유일하게 할 줄 아는 거니까. 유일하게 할 줄 아는 성대모사인데 사람들이
예.
어,
뭔지 잘 모르더라고. 여기까지 할까요?
예. 요즘 주가가 한창 높은.
예.
아이고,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